자, 이번에는 군수공장을 부활로, 카반 박사의 부활을 활용해서 싹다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계정에서 부활을 만렙을 찍어놨는데 이게 진짜 참 쓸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참 아까운 스킬인데 지금 현재 부족 효과 중에 전투적 에너지 증가 효과가 있어서 에너지가 조금 많은 편이라서 지금 파우더도 해놨거든요. 풀파예요, 풀파. 오마공 풀파. 네. 부활된 유닛들도 석상 효과를 받기 때문에 이렇게 부활된 라이플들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라이플들만 부활시켜서 군수공장 싹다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치가 굉장히 좀 쉬운 편이에요. 굉장히 좀 쉬운 편이라서 요거는 뭐 무난하게 가능할 것 같은데 혹시 또 모르죠. 까딱 방심하다가 망할 수도 있고. 자, 여기 일단 둠캐논 조금 있고, 네, 요거 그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쉽게 나왔거든요. 자, 요거는 일단은 이쪽에서 먼저 갈까요? 여기가 조금 어려워 보여서. 자, 카바니만 내립니다. 카바니만 내려서 부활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딱 해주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쇼 한 방 땅 해주면은, 자, 이러면 크리터 하나 던져 놓을게요. 크리터랑 쇼군 좀 던져주면서, 자, 라이플들 공격력이 후덜덜합니다. 지금 굉장히 세요. 그리고 카반 박사가 라이플들 치료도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이 그렇게 나쁜 방법만은 아니에요. 야, 화방이 너무 셌다, 야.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아, 이 부활이 에너지가 꽤 많이 들어가서, 이러면 안 좋은데. 이러면 좋지 않아요. 30포인트는 그래도 먹어줘야 되는데. 너무 방심했나? 아, 근데 이쪽이 조금 어려웠어요. 네, 우측 입구가 조금 어려웠던 자리라 가지고 어느 정도 예상은 했습니다. 제 생각만큼 잘 밀리지 않을 거라는 걸. 22포인트 먹었고요. 자, 에너지가 조금 남으면 지뢰 제거만 조금 해둘게요. 웬만한 건 오늘 유닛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런처도 하나밖에 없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 쉽게 나왔거든요. 자, 24포인트, 25포인트 먹었고요. 그리고 에너지 조금 남은 거 여기 런처 이거 포격해버릴까요? 요 정도만 하고, 자, 25포인트 먹고 1턴은 마무리. 2턴 바로 갈게요. 자, 2턴에서는 이어서 가볼게요. 이어서. 자, 요거는 카바니를 먼저 내리고 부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하고 섬광탄으로 앞에 조금 이동할게요.
섬광탄으로 조금 이동해서 연막 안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그냥 풀리면서 동시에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라이플들 자리 잘 잡았고, 자, 크리트 하나, 쇼 한 방 딱 해주고, 자, 밀고 가. 밀어, 밀어, 밀어버려. 샥 밀어버려. 둠캐논 조심해, 둠캐논. 자, 둠캐논은 쇼 한 방. 그리고 크리트 하나로 어그로 끌면서, 자, 부활도 에너지가 좀 많이 들어가는 스킬이라서, 자, 그리고 빠져서 여기서부터 밀어. 카바니 쫓아가, 카바니 쫓아가. 보초탄 맞지마, 카바니. 그렇지. 오케이, 라이플 잘 쫓아갔고요. 자, 이번에 60포인트까지는 먹어줘야 되거든요. 자, 크리트 하나 던져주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이게 진짜 라이플이 오마공 풀파로 부활이 된 거라서 오마공의 1마방. 그래서 굉장히 세네요, 진짜. 건물 그냥 막 녹여요, 이 정도 숫자로. 자, 47포인트까지 먹었고요. 자, 여기에 쇼 한 방 딱 던져주고. 아우, 스플 데미지. 런처 공격. 런처, 우와, 런처에 안 죽었어. 안 죽으면 돼요, 안 죽으면. 안 죽으면 되는 거예요. 자, 저 런처 포격으로 제거할까도 생각했는데 그냥 포격으로 제거 안 할게요. 부활된 유닛으로 제거하겠습니다. 포격은 그냥 지뢰 쪽만 좀 제거할게요. 지뢰만 좀 제거해두고, 그 다음에 여기 쇼 런처 쪽도 포격 한 번씩만 해주고, 이따 먼저 좀 때려야 해서, 자, 일단 요렇게 해서 2턴 마무리 57포인트 먹었습니다. 3턴은 3턴 조금 애매하네. 런처 저거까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럼 아래서부터 그냥 밀어볼게요. 자, 연막 하나 딱 던져놓고 카바니 딱 내려주고, 여기 섬광 하나 던져주고, 부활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부활했습니다. 다섯 번 부활하면 24 곱하기 5 하면은 122죠. 크리트 하나, 쇼 한 방. 자, 화방 조심해야 돼요. 화방. 화방 조심해야 돼요. 화방, 화방 아파요. 구급상자 하나 던져주고, 버텨, 버텨, 버텨. 런처 구급상자로 버티기. 런처 하나밖에 안 돼서 구급상자로 버티기 괜찮을 것 같고, 오케이, 카바니까지 있으니까 구급상자랑 카바니의 힘으로 버텨내죠.
자, 그리고 화방 쪽에 또 밀대 공격을 좀, 아우, 안돼, 안돼, 안돼. 자, 크리트 하나 던져놓고. 야, 이거 너무, 너무 방심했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안 좋은데. 이러면 좋지 않아요. 자, 런처에 쇼 한 방 할게요. 안 할라 그랬는데. 카바니 죽었어. 아하, 카바니가 죽어버렸네. 아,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런처를 포격해야 되나? 아, 런처 포격 말고 여기 화방 포격으로 제거할게요. 와, 화방이가 진짜 아프네요. 화방을 포격으로 제거하고 다음 턴에서 부활로 라이플 살려서 화방 쪽에 포격을 좀 해둘게요. 아직 두 턴 남았죠? 아닌가? 한 턴 남았나? 한 턴 남았나요? 자, 일단 태가, 아, 아직 두 턴 남았죠? 네, 두 턴 남았으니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 런처 아래쪽으로 침투해가지고 샥 밀어버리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카바니는 섬광 명령을 안 따라가요. 네, 섬광 찍어도 안 가거든요. 자, 그래서 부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주고 런처 아래로 침투 살짝 맞아. 오케이, 이렇게 살짝 맞아주면은 카바니도 잘 따라 올라가거든요. 피가 빠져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치료하기 위해서 막 따라가요. 잠깐, 카바니 이러면 조금 위험한데? 들어가, 들어가. 카바니 들어가. 그리고 쇼 한 방. 오케이. 자, 박격 쪽에 쇼 한 방 해주고 런처 잡았고요. 대포들 샥 밀고. 오케이, 좋아, 좋아. 안돼, 안돼, 안돼. 거기, 저기, 저기 조심해, 저기 조심해. 그렇지. 기관포까지 잡고 빠져, 빠져. 화방이랑 붙지마. 화방이랑. 화방이랑 붙으면 니네 다 죽어. 화방이랑은 지금 붙을 때가 아니야. 카바니가 치료해주면서 화방은 여차하면 포격으로 좀 제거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화방이 너무 아프네. 쇼런처, 아, 한 방 맞았다. 라이플 숫자가 꽤 되네요. 이렇게 피 빠진 애들을 보니까 숫자가 적은 게 아니라는 게 느껴지네요. 120이면은 거의 5, 6부대 정도 되니까 적은 숫자는 아니죠. 자, 요거 에너지 남으면은 위쪽에 지금 화염방사기 레벨 조금 높은 애들 보이는데 걔네를 포격할게요. 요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박격 포격할 걸 그랬나?
박격을 포격하는 게 나았으려나? 아, 만렙으로 부활하면 20기밖에 부활 안 돼요? 아, 그래요? 그것부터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아, 20기밖에 부활 안 돼요? 사기네 그러면. 아, 새로 만드는 거는 20기밖에 부활이 안 돼요? 그러니까 죽은 애들 살리면 24까지 채워주는데 그냥 살리면 22 리미티드라는 거죠. 오, 이거는 또 처음 알았네요. 오호, 이러면 이것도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아, 왜 이렇게 문제 비치야? <laughs> 문제적 비치인가요? 카반이 내려서 섬광 던지고, 자, 이러고 부활이 다 됐죠? 그 다음에 태가. 자, 이러면 됐죠? 몇 개 살아남았는지. 이 공간이 너무 협소하네. 자, 요렇게 보면 보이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20기네요. 네. 20기네요, 20기. 죽은 애들 부활시킬 때는 24라는 숫자가 다 차지만 아무도 안 죽었을 때 단순히 부활을 시키면 20기까지만 부활이 되니까 5번 부활시키면은 100기밖에 안 되는 거네요. 좋지 않은데? 100기면은 4부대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좋진 않네요. 자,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턴 34포인트 남았는데, 아, 조금 불안하네요. 자, 요거는 쇼런처 쪽으로 좀 침투를 해서 부활시킨 다음에 좀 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화방이랑 기관포가 좀 많이 남아서 살짝 불안하고, 여기 있는 화방 두 개는 포격하고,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하면 실패하는 거죠. 자, 먼저 화방 요거 포격하고 갈게요. 20기밖에 부활 안 되는 건 저도 처음 알았네요. 저는 24 다 차는 줄 알았는데 죽었을 때 채우는 거랑 그냥 아무도 안 죽었을 때 채우는 게 조금 차이가 있었네요. 이게 의도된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요거는 여기에 부활을 시키고, 자, 하나, 둘, 셋, 넷, 네 번만 부활을 시킬게요. 일단 에너지가 침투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네 번만 부활을 시키고, 자, 이거 잘 돼야 돼. 카반이 잘 따라갔니? 카반아 더 붙어, 더 붙어. 자, 크리터 하나 던지고 쇼 한 방. 오케이, 타이밍 괜찮았고요. 오케이, 쇼 런처 날리고. 아, 저 박격포를 포격하는 게 나을라나? 안돼, 안돼, 안돼. 아우, 안돼. 두 방은 위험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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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애들아, 죽지마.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니들 다 살아야 돼. 안돼. 이거 박격 중국에서 맞으면 다 죽어. 아, 안돼. 안돼. 두 방씩 맞으면 다 죽어. 아. 역시 박격을 포격했어야 되는 거군요. 아, 이대로 끝인가요? 아, 이대로 군수 왕크를 못하고 끝이 나는 건가요? 너무 방심했네요. 역시 아까 박격을 포격했어야 되네. 아, 4개 붙은 거를 포격했어야 되는데. 네, 요거는 일단 부활된 애들로 하는 거는 실패를 했는데, 지금 전사 애들 남아있으니까 전사로 한번 끝은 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섬광탄도 없고 완전 맨땅에 헤딩이거든요? <laughs> 되려나 이게? 아, 이거 어찌됐건 애들 가다가 화방 쪽으로 다 갈 것 같은데. 자, 한번 붙어보자. 자, 붙어보겠습니다. 자, 전사로 그냥 맨땅에 헤딩입니다. 에너지가 있으면 이건 무조건 깨는 건데 지금 에너지가 1밖에 안 남았어요. 1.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자, 화방이랑 붙었어요. 자, 풀파니까 좀 그래도 기대해 볼만 하겠죠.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자, 구급상자 하나 던질게요. 하나 던질 수 있어요. 오, 좋아, 좋아. 자, 이거 깨기만 하자. 오, 깨겠는데요? <laughs> 아, 이건 근데 좀 제가 너무 좀 쉽게 생각하고 한 것 같아요. 너무 쉽게 생각하고 대충 했는데 <laughs> 좀 제대로 신경 써서 했으면 아마도 성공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배치가 너무 쉬워서 너무 만만하게 보고 부활로 덤볐다가 어우, 낭패 날 뻔했네요. 낭패는 이미 났고 <laughs> 다행히 전사 태워놓은 애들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찌됐건 근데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았네요. 부활되는 규모가 만렙을 찍어서 24가 돼도 유닛이 죽었을 때 부활하는 건 24지만 하나도 죽지 않고 그냥 부활시켰을 때는 20기 밖에 안 된다는 거. 네, 요거는 뭐 중요한 사실을 또 하나 발견했네요. 이것도 버그겠죠? 수정을 해주길 바랍니다. 네, 어찌됐건 오늘은 뭐 한 반만 성공했다고 보면 되겠죠?
네, 실패한 거죠. 네, 실패했습니다. 다음에 또 해볼게요. <laughs>